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음식 top ten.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배고프시지 않나요? 찌 않은 음식을 보니 배가 고파지네요. 전 세계인들이 가장 사랑하는 음식은 무엇일까요? 지금부터 판매량으로 알아보는 인기 음식 top ten. 당신이 자주 먹는 그 음식 몇 위일지 맞춰보세요. 십 위 샌드위치. 빵 사이에 뭐든 끼워 넣으면 완성. 냉장고 털이 요리의 끝판왕 샌드위치입니다. 출근길, 소풍길, 공항에서도 딱 한 손에 쥐기 좋은 이 간편함. 전 세계 사람들이 매일 수백만 개씩 사 먹는다네요. 구 위 아이스크림. 더운 여름엔 필수템, 추운 겨울에도 포기 못하는 그 맛. 한 입만 먹어도 기분 좋아지는 달콤한 마법, 아이스크림. 하루에 몇억 개씩 팔리는 이유, 먹어보면 알죠? 어떤 맛 좋아하세요? 바닐라파? 초코파? 파리 감자튀김. 겉바속촉의 대명사, 소금 톡톡 감자튀김. 햄버거 옆에서 조연인 줄 알았는데 판매량은 주연급. 케첩 찍고 치즈 뿌리고 요즘은 트러플 오일까지. 지금 이 순간에도 튀겨지고 있답니다. 바삭바삭하게. 칠 위 치킨. 튀기면 튀길수록 맛있어지는 고기. 구워도 맛있고 양념 뿌리면 더 맛있고 전 세계가 인정한 단백질 맛집. 미국, 한국, 나이지리아까지 치킨은 국경을 초월합니다. 오늘 저녁 메뉴 고민 끝이죠. 치킨이 답. 육 위 커피. 하루의 시작 커피 한 잔부터. 출근길, 캠퍼스, 도서관, 공항 어디서든 등장하는 인류의 연료. 전 세계적으로 매년 사천억 잔 이상 마신다는 커피. 우리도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거 아닐까요? 오 위 탄산음료. 톡 쏘는 그 느낌. 치킨과 함께, 햄버거와 함께, 혹은 그냥 기분 전환으로. 콜라, 사이다, 환타 등 종류도 다양. 지구인의 냉장고에 기본 탑재된 탄산음료, 끊기 어렵죠. 사 위 초콜릿. 달콤함으로 세계를 정복한 음식. 선물, 간식, 스트레스 해소까지 다 되는 마법 같은 존재. 해마다 수백만 톤씩 팔리며 사람들의 마음을 녹이고 있어요. 특히 발렌타인데이는 초콜릿의 날이죠. 삼 위 인스턴트 라면. 삼 분 안에 완성되는 기적. 한국, 일본, 인도네시아, 미국까지 사랑받는 글로벌 며느리. 물만 있으면 어디서든 뚝딱. 전 세계에서 하루에 일억 개 이상 팔리는 라면 인정할 수밖에. 이 위 피자. 돌려도 접어도 찢어도 맛있는 원형의 예술. 도우 위에 소스, 치즈, 토핑 쏙쏙. 파티에 빠질 수 없는 주인공, 배달음식계의 황제. 판매량도 배달 속도도 최상급입니다. 일 위 햄버거. 패스트푸드의 제왕, 햄버거가 영광의 일 위입니다. 소고기 패티, 채소, 치즈, 소스까지 완벽한 구성. 맥도날드, 버거킹, 인앤아웃 어디서든 통하는 글로벌 언어예요. 전 세계적으로 하루에 약 육천만 개 이상 팔리는 괴물급 인기. 이 정도면 사람보다 햄버거가 더 많다 는 말도 있죠. 이 음식들 중 여러분의 최애는 무엇인가요? 댓글로 알려주시고 구독 꾹, 좋아요 꾹 눌러주신 분들 감사합니다.